안녕하세요. 오랜만에
안녕, 희경아.
안녕.
반가워.
반가워. 오우씨.
오랜만이야, 희경아. 예빈이 걱정하지 말고.
아니, 영상 편지가 아니라 유튜브 영상이라고요.
자연스럽게 먹으면 돼?
안
머리가 왜 공부가 됐어? 개 헌팅한다.
아니, 어쩜 저런 상상을 하실 수 있는 거지? 친목 도모죠.
왜 저렇게
둘이 갈라지지?
왜 저렇게 걸으시는 거야?
추우신가 봐.
아, 춥냐?
아, 추워요.
따뜻한데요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하나, 둘, 하나, 둘.
왼발.
오른발.
왼발.
집 비번.
뭐야?
집 도우락인가? 도우락.
야, 무서워. 여기.
밀고
밀고 올려?
올려.
오케이. 자, 너가 해.
아니, 멈출래. 나 지금 멈추고 싶어.
응. 나 어느 발이었지? 너 왼발. 오른발이야. 오른발이야? 가보자고. 잘해. 한 번 더 와봐. 잘해. 기똥차.
안 돼. 나가야 돼. 나 안 해.
너 안 해. 빨리 와.
<laughs> 귀여워. 우리 사기 칠까? 인스타 필터로.
방금 무슨 소리를 내가 들은 거지?
사기 치자. 상규쌤 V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짱근이도. 짱근이 V. 예, 희영이도 V. 자, 야, 마대 니도 V. 어, 그렇지.